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 저는 요즘에 세계 역사상 최초로 수도원을 세운 안토니오 수도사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안토니오는 깊은 사막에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다르다고 헨리 나우엔이 구별해주고 있거든요. 외로움은 고독을 느끼지만 고독은 외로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것이고 고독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상태입니다. 고독은 하나님과 함께 걷는 깊은 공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있으려면 고독의 공간, 혼자의 시간으로 일부러 들어가야 됩니다. 안토니오는 하나님과 같이 있고 싶어서 일부러 사람들과 떨어져 살았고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안토니오는 혼자 있을 때 세 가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 한 일은 바구니를 부지런히 짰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과 물물 교환했습니다. 결코 다른 사람의 물질을 가지고 살지 않았습니다. 자급자족했습니다. 많이 만들지 않고 또 적게 만들지 않고 자기가 먹고 살 만큼만 만들었습니다. 혹시 돈이 남으면 구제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혼자 있으면서 한 일은 성경을 많이 암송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났을 때 사탄이 왔습니다. 예수님 다른 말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성경 말씀만 대했습니다. 대화하지도 않았습니다. 사탄과. 사탄은 물러갔습니다. 그래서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무기는 성경 말씀이다. 그래서 성경을 계속 암송했습니다. 특별히 시편을 거의 다 암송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안토니오가 주로 혼자 있으면서 한 일은 하나님과의 대화였습니다.
늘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워하면서 사모했습니다. 하나님과 영적 대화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육적 즐거움은 전혀 갖지 않았습니다. 영을 맑게 하려고 금식을 많이 했습니다. 금식하는 날이 먹는 날보다 많았다고 합니다. 잠을 푹 자지 않으려고 속에 껄끄러운 털을 섞어서 짠 고행복을 죽을 때까지 속에다가 입고 다녔습니다. 죽기까지 목욕하지 않았습니다. 발도 닦지 않았습니다. 죽어서 매장되기까지 안토니오가 수도복을 벗고 있는 모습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안토니오는 사람들 앞에 나타나기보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 안에 있기를 늘 즐거워했고 사모했습니다. 손님이 와도 특별한 사람 외에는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늘 하나님과 영이 하나가 되도록 혼자 고독을 즐겼습니다. 깊은 기도 후에 안토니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사람들이 모두 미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때 미친 사람들은 미치지 않은 사람들에게 미쳤다고 말할 것이다. 수도사들은 미친 세상에서 미치지 않는 사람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안토니오는 성경을 깊이 묵상하면서 마지막 때에는 큰 성 바벨론 시대인데 큰 성 바벨론 시대가 지나야 천국이 오는데 천국에 가려고 하면 큰 성 바벨론을 통과해야 되는데 큰 성 바벨론은 돈, 음란, 배교에 미친 세상이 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 시대를 안토니오는 보았던 것입니다. 앞으로 돈, 음란, 배교에 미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이미 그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는 깨어 기도하며 미친 사람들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깨우며 같이 천국에 가도록 복음을 증거하며 깨어 살아야 합니다. 그런 은총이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